오르비텍과 심텍홀딩스 보도록 합니다. 25년 3월 2일 일요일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일 뿐 매수 매도 의견 아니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우리 채널은 주로 121선 구름대 아래에 위에 241선 이렇게 역배열 상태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합니다. 자, 일단 나스닥 차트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이게 121선입니다. 61선, 21선 정배열이죠. 정배열에서 내려갈 때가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일단은 일봉상으로는 헤드앤숄더입니다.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결국은 이렇게 고점과 고점 낮아지는 이런 자리를 다시 넘어가야지 상승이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여기서 이제 곧바로 121선을 넘고, 그쵸. 이렇게 넘어가면 다시 신고가가 갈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다시 지워보면, 요놈이 보면, 쭉 보면, 이 정배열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렇게 241선 찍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놈이 이때보다 이제 더 강해진다면은 121 이평선을 빠르게 올라타서 이렇게 갈 텐데, 요놈이 기술적 반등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밀릴 수도 있어요. 241 이평선까지. 가장 좋은 레파토리는 여러분이나 저나 당장에 바로 121선 돌파해서 지지받는 모습 나오는 게 가장 좋은 레파토리다. 현재로서는 다시 또 음봉이 떨어지면 241선인 18,000포인트까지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된다. 그리고 주봉으로 보시면은 주봉도 조금 불안한 게, 주봉도 이렇게 좀 쌍봉 모습이 보입니다. 이게 좀 불안하니까 좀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르비텍부터 보겠습니다.
오르비텍 제가 말씀드리죠. 241 이평선 우하향, 121선 우하향 하다가 눕기 시작했죠. 눕기 시작했고 구름대 돌파하고, 그렇죠. 241선 돌파하고 급락 나온 시장에도 불구하고 224일선과 241선과 224일선을 깨지 않고 지지받는 모습 나옵니다. 그리고 21선이 우상향하기 때문에 21선을 종가로 깨지 않는 한, 21선 깨면 이렇게 이제 방황이 좀 길어진다는 거예요. 21선을 깨지 않는 한 다시 우상향으로 갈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홀딩을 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인 의견일 뿐 매수 매도 의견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심텍홀딩스. 심텍홀딩스 마찬가지 241선 우하향, 121선 우하향, 구름대 뚫고 121선 넘겼지만 여기서 11선을 깨지 않으면은 빨리 가는 그림인데 시장이 밀리면서 급락이 나오면서 크게 밀리진 않았어요. 그래도 11선 그나마 나스닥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11선만 빨리 올라탄다면 이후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지금으로서는 또 마찬가지 올라오는 21선 깨지지 않을 때까지는 홀딩해 봅니다. 21선까지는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최종 커트라인은 112일선입니다. 111선 깨면은 방황이 길어진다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